네, 안녕하십니까. 시장 읽어주는 트렌디남 주클래스 민태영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셀트리온 제약을 비롯해서 코스피 코스닥 외국인 기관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그룹을 얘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한 가지가 있죠. 자, 코로나 일구 항체 치료제 임상 이상 데이터 결과 발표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을 여러분들과 간략하게 알아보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임상 환자들 전체에서 평균적으로 회복되는 기간이 위약 투여받은 대상자들에 대비해서 한 삼 점 사 일 정도 개선되었고, 오십 세 이상의 중등증 환자군에서는 육 점 사 일이나 개선됐다라는 결과 발표가 있었습니다. 더불어서 중대한 이상 반응이나 사망자는 발생하지 않아서 안정성 이슈도 없으면서 스무스하게 진행됐다라는 걸 여러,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고요. 자, 그러면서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주는 일월에서 이월 사이에 미국 에프디에이와 유럽 이엠에이의 긴급 승인을 신청하고 이 분기 내 승인과 수출을 동시에 시작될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년 삼십만 명분 육천억 원, 이십이 년에는 십오만 명분의 매출액 삼천억 원을 추정한다라고 밝히면서 셀트리온의, 셀트리온 그룹의 생산 기준 매출액은 최종 판매액의 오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이십일 년 삼천억 원, 이십이 년 천오백억 원으로 추정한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또한 본래의 제품들이죠. 트룩시마는 미국에서의 선전을 비롯해서 램시마 에스씨의 유럽 출시 본격화에 대한 기대감을 보여주고 있고, 매출 면에서도 긍정적인 면으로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셀트리온 제약을 비롯해서 셀트리온 그룹들 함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정말 따끈따끈한 기사입니다. 셀트리온 그룹에서 유럽 의약품청 해킹으로 렉키로나주의 문서 유출 가능성이 대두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셀트리온은 자, 셀트리온뿐만 아니라 미국의 모더나, 독일의 바이오엔테크 등의 일부 다국적 기업들도 같은 형태의 피해를 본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라고 밝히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주목해야 될 점은 임상 이상 데이터 결과 발표 직후로부터 현재까지 어느 정도의, 어느 정도의 단기적인 조정을 보여주고 있지만 기대감으로 형성됐던 주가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와줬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의견보다는 자, 이런 이슈를 플러스해서 본다라면은 매출 부분까지 더해지면은 지금 현재 우리가 생각하는 셀트리온 제약을 비롯해서 셀트리온 그룹들의 인지도는 정말 글로벌적인, 글로벌적인 위치에 올라와 있다라고 이렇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셀트리온 제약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고요. 셀트리온 제약을 비롯해서 셀트리온 그룹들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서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관심 갖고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코스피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을 알아보기 그 전에 강남선비님 수익인증 간략하게 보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비님 이벤트 세일 한번 설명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개월, 이 개월, 육 개월 서비스로 현재 진행되고 있고요. 자, 일 개월 삼십삼만 원 가입 시 십 일 추가, 이 개월 사십사만 원 가입 시 삼십 일 추가, 육 개월 구십구만 원 가입 시 구십 일 연장되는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이 개월 같은 경우에는 하루 사천팔백팔십구 원으로 삼십 일 더 연장할 수 있는 이벤트, 그리고 육 개월은 구, 하루 삼천육백육십칠 원으로 구십 일 더 연장할 수 있는 이벤트 진행 중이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부담스러워하고 어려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자, 고민하고 계신 분들 아래 번호로 문자로 성함만 보내주시면 바로 대응해 드릴 테니까요. 그 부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선비님께서 지속적으로 추천드렸던 종목이죠. 아모레퍼시픽 이렇게 이십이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사십팔 퍼센트가량 상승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최근에 또 네오위즈 계속해서 언급드렸었는데 오 퍼센트 상승해서 지금 현재 수익권에 머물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삼 일 동안 한 오십만 원가량 수익 보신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초록뱀 같은 경우에는 분할 매도하면서 이렇게 수익 가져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삼성 에스디에스 같은 경우에도 십칠만 원가량 수익 보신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브이아이피방 추천주였죠. 대덕전자 보시면은 자, 십 퍼센트 상승해서 회원님들께 수익 안겨드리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전일이었죠. 일월 이십일일 추천주였던 백금 티엔에이 같은 경우에도 십일 퍼센트 상승해서 회원님들 수익 챙겨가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모든 회원님들께서도 지속적으로 선비님 영상을 보면서 메모하시고 계실 텐데, 여기 보시면은 선배님께서 영상마다 리딩마다 아모레퍼시픽 목이 아프도록 노래를 불렀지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달 만에 회비 이백 퍼센트 도출 이렇게 글 남겨주신 거 확인할 수 있고요. 현대모비스, 삼성 에스디에스 이렇게 수익 보신 것도 확인할 수 있겠고, 백금 티엔에이 앞서 보셨던 종목이죠. 거의 구 퍼센트대 상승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오위즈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자, 백오십만 원가량 수익 보고 계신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삼 점 오 퍼센트가량 이렇게 수익 챙겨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코스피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에는 삼성 에스디아이, 네이버, 카카오, 두산퓨얼셀, 엔씨소프트가 이름을 올렸고요. 코스닥에서는 씨젠, 콜마비엔에이치, 코미코, 유진테크, 유니셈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 에스디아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외국인이 이천삼백사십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 최근 들어서 가장 크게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장중에 팔십만 구천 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현재 칠십구만 이천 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이차 전지가 흑자 전환을 하면서 투자 여력이 확대될 전망이다 라고 밝히면서 고성장을 위한 공격적인 투자가 확인될 경우 주가 재평가가 추가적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전망하면서 긍정적인 영향으로 인한 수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네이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이 거래일 연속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금일 같은 경우에는 이천백억 가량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장중 삼십오만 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삼십사만 삼천오백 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최대 웹소설 플랫폼 왓패드를 인수한다라고 밝히면서 그에 따른 영향으로 지속된 수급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러면서 자, 금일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만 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카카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금일 같은 경우에는 칠백사십억 원가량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보시면은 계속된 외국인의 관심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 카카오는 장중에 사십칠만 육천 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사십육만 삼천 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앞서 언급드린 네이버와 카카오가 계속된 외국인 수급이 강하다는 것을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겠는데요. 대표적인 인터넷 플랫폼 주들이 계속해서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주요 사업, 사업 부분인 인터넷 광고 매출을 비롯해서 각사의 신성장 부분 역시 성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두산퓨얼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자, 외국인이 오백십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보시면은 장중에 육만 사천삼백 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육만 이천오백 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두산퓨얼셀 같은 경우에는 미국 조 바이든 행정부의 친환경 정책 기대감에 의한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확인할 수 있겠고, 그에 따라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탑 파이브로는 엔씨소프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외국인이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매수세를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금일 같은 경우에는 사백육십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엔씨소프트는 상반기 빅 이벤트인 블레이드 앤 소울 투 출시와 리니지 투엠의 해외 론칭은 추가 지연 없이 일, 사분기 중 실시될 예정이다 라고 밝히면서 리니지 투엠 경우 대만, 일본 동시 출시를 목표로 일월 팔일부터 양국에서 사전 예약을 실시 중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고, 또한 케이팝 특화 플랫폼 유니버스는 현재 열 개 팀의 아티스트를 확보했다라고 밝히면서 그에 따른 팬덤의 영향으로 매출 부분에 있어서 긍정적인 전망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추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바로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진단키트 대장주라고 불리는 씨젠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이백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 씨젠 같은 경우에는 중남미 시장에서의 눈에 띄는 성과로 시장 주도적 지위를 굳혀가고 있다라고 밝히면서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현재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콜마 비엔에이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된 기간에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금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수급은 백육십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 최근 들어서 가장 크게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콜마 비엔에이치 관계자는 국내 일 호 연구소 기업이라는 정체성을 기반으로 회사 설립부터 지금까지 천연물 유래의 기능성 소재와 제품 개발에 매진하고 있다라고 밝히면서 향후 천연물 기반의 건강기능식품 소재 개발을 위한 연구개발 역량을 끌어올리는 데 집중하겠다라고 밝히면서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코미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백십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 최근 들어서 가장 크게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장중에 육만 오천구백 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며 오만 칠천칠백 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까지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코미코 같은 경우에는 어제 장 끝나고였죠. 삼성전자의 인텔칩 생산 소식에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이렇게 들어와줬다라고 여러분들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탑사에는 유진테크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계속된 외국인의 지속적으로 이렇게 관심을 보여주고 있고, 금일 같은 경우에는 칠십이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장중에 사만 팔백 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사만 오백오십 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까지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유진테크는 최근이었죠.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백십삼억 원가량의 규모의 반도체 제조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밝히면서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탑파이브에는 유니셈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보시면은 금일 삼 거래일 연속으로 지속적으로 이렇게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자, 금일 같은 경우에는 육십오억 원가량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만 사천이백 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만 삼천백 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유니셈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장비를 생산하는 기업으로서 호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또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예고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코스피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 탑파이브 종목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다음으로 기관 순매수 탑파이브 종목을 알아보기 전에 강남선비님 수익인증 간략하게 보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천주였던 초록뱀, 영화금속 이렇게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수익 보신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삼십일 퍼센트 지금 현재 수익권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월 일일부터, 그러니까 일월 사일에 장이 시작했죠. 그렇다면 일월 사일부터 현재까지 보시면은 삼백만 원가량 수익 보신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아, 아모레지 같은 경우에는 육 퍼센트 상승, 덕신하우징 십삼 퍼센트 상승 이렇게 수익권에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일월 십사일날 브이아이피방 추천주였죠. 월드스타 방탄소년단의 기획사인 빅히트 현재 이십오 퍼센트 상승해서 회원님들이 수익 가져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쿠쿠홈시스 티엘비 같은 경우에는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상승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삼성 에스디에스, 일진머티리얼들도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월 십팔일부터 금일까지 백만 원가량 수익분을 수익 보신 분을 시작으로 자, 디비하이텍 십구 퍼센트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일월 칠일 브이아이피방 추천주였던 아모레퍼시픽도 이십칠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요. 오늘 하루에만 오십칠만 원을 비롯해서 육십삼만 원, 또 백삼십만 원, 백이십오만 원 가량 수익 보신 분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분 같은 경우에도 금일 사십만 원 가량 수익 챙기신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한 주도 선비님과 수익 챙기신 분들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자, 선비님 이벤트 세일 간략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개월 삼십삼만 원 가입 시 십 일 추가, 이 개월 사십사만 원 가입 시 삼십 일 추가, 육 개월 구십구만 원 가입 시 구십 일 연장되는 이벤트 현재 진행 중입니다. 하루 사천팔백팔십구 원, 하루 삼천육백육십칠 원 금액으로 삼십 일, 구십 일 연장해서 선비님과 함께 웃을 수 있는 날이 더 연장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한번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제 가입 문의 어렵지 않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로 성함만 보내주시면 현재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도 어떻게든 대응해드리고 상담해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선비님 수익 인증을 하다가 자, 정말 방금 따끈따끈하게 마지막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이 부분까지 언급드리고 수익 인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월 십팔일부터 이십일 오늘까지 이렇게 수익 내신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렇다면 일주일 동안 한 백삼십오만 원 가량 수익 챙기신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번 주 한 주 동안 선비님과 함께 수익 실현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바로 코스피 코스닥 기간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코스피 코스닥 기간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에는 네이버, 빅히트, 아모레퍼시픽, 에스케이씨, 두산퓨얼셀이 이름을 올렸고요. 코스닥에서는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상아프론테크, 웹젠, 성우하이텍, 파라다이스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먼저 코스피 기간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이거래일 연속 쌍거리 매수를 보여주면서 자, 외국인이 금일 같은 경우에는 이천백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장중에 삼십오만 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삼만, 삼십사만 삼천오백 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이버는 전날이었죠. 캐나다 웹소설 플랫폼 왓패드를 인수하기로 결정했다라고 밝히면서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신고가까지 경신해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빅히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기관이 이백팔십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간판 아이돌 비티에스의 다이너마이트가 미국 빌보드 차트에서 상위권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다라고 밝히면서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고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아모레퍼시픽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기관이 이백육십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 최근 들어서 가장 크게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을 눈에 볼 수 있겠고, 또한 계속되는 외국인의 관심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에는 럭셔리 포트폴리오가 강화되는 등 사업 체질의 개선이 될 것이다 라면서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확인해 볼 수 있겠고, 올해 아모레퍼시픽 사업구조 변화의 원년이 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에스케이씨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이 백삼십억 원가량 매수하면서 최근 이 거래일 연속으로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장중 십이만 오천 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면서 십일만 십이만 천오백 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에스케이씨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시장 고성장에 따른 동박 사업에 대한 가치 재평가뿐만 아니라 화학 사업의 재평가가 필요하다라고 밝히면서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탑 파이브에는 두산퓨얼셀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외국인이 금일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 최근 들어서 계속된 기관에 관심이 돋보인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장중에 육만 사천삼백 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육만 이천오백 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두산퓨얼셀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두산퓨얼셀 지분율을 높였다라고 공시하면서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이렇게 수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코스피 기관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바로 코스닥 기관 순매수 탑 파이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와이지엔터테인먼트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기관에 계속된 매수세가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금일 같은 경우에 백삼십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장중 오만 사천백 원으로 최고가를 경신해주고 오만 이천구백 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와이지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부터 별도 이익을 갉아먹던 자회사를 와이지가 정리하면서 연결이익과 별도이익의 상관관계가 높아졌다라고 밝히고, 또한 와이지가 중국에서 가시적 성과를 내면서 한한령이 해제될 경우 가장 많은 수혜가 예상된다라고 밝히면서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상아프론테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기관이 금일 같은 경우에는 팔십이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장중에 오만 삼천구백 원으로 최고가를 경신해주고 오만 이천오백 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상아프론테크 같은 경우에는 수소차 소재 생산업체로서 전세계적인 뉴딜 정책을 비롯해서 탄소 중립 선언까지 나오면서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웹젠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이 이 거래일 연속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금일 같은 경우에는 오십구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장중에 사만 사천칠백오십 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사만 천삼백오십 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까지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웹젠 같은 경우에는 게임 유해 지식 재산을 활용한 모바일 게임 전민기적 투의 출시가 임박했다라는 소식에 의한 수급이 들어왔다라고 확인해 볼 수 있겠고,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성우하이텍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이 사십오억 원가량 금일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 계속된 기관의 관심이 보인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구만 구천백 원으로 신고가 경신해주고 팔만 오천삼백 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멕시코 법인에 이백삼십일억 원 상당을 현금 출자하기로 결정했다라고 이십일 공시에서 밝히고 있고요. 회사 측은 북미 지엠으로부터 전기차 자, 차체 부품 및 배터리 케이스 수주에 따른 생산 설비 투자 및 재무구조 개선을 위해서다라고 설명하면서 그에 따라서 수급이 들어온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탑 파이브로는 파라다이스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기관이 사십삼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겠고, 어쨌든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에는 경기가 회복되고 코로나가 종식됐을 때 수혜를 볼 것이다 라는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셀트리온 제약을 비롯해서 코스피, 코스닥 외국인 기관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번 한 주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자, 주말 동안 푹 쉬시고 다음 주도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장 읽어주는 트렌디남 주클래스 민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